사 년간의 다이어리. 영상을 위한 연출이 아닙니다. 무정제, 무보정, 무연출. 보기에 세련되지 않지만 세상을 바꿀 진짜 이야기. 링웜, 피부사상균증을 아시나요? 실내 반려묘 팔량이가 느닷없이 단체 링웜? 몸이 아픈 엄마의 아픈 내 아이들 지키기 사투. 완치제 없는 피부병에서 아이들을 회복시키다 얼떨결에 만들어진 성분 링웜 없는 세상. 생명체의 최전방에 있는 면역기관인 피부, 그 피부가 뚫린다면? 악성 곰팡이 피부질환인 ringworm은 현대의학으로 완치 방법이 없으며 예방이 최선이다. 심한 가려움과 함께 각질층의 파괴, 탈모 등 피부의 면역을 깨뜨리므로 동물의 경우 심하면 죽음에까지 이르게 하는 코로나만큼이나 강력한 전염성을 지닌 무서운 피부질환이다. 무좀이 삽시간에 온몸에 퍼지는 것과 같은 현상이라고 하면 그 심각성이 상상이 될까? 링웜 없는 세상은 피부사상균증, ringworm의 완치제이다. 두 달을 상온에서 일부러 썩힌 레몬, 두꺼운 레몬 껍질이 썩은 생선 껍질처럼 흐물텅 으깨지는데 반으로 잘라보면 껍질 안쪽의 과즙 부분은 곰팡이가 전혀 침투하지 못한 것이 보인다. 레몬 성분의 재발견에 기인한 이 제품은 지금까지 ringworm 및 피부사상균증이 시도된 다양한 치료 방법의 접근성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패러다임의 전환을 이루었다. 쉽게 완치가 가능해지니 예방할 필요가 사라진 것이다. 레몬이 가진 천연 항균력으로 ringworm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치하는 방법을 찾아낸 새로운 시도로서 레몬의 항균, 항염성을 부작용이나 자극 없이 피부에 직접 흡수시키는 독자적 방법으로 이 주 내 ringworm 및 각종 곰팡이성 피부질환을 완치시킨다. 기존 항균제와 진균제 등이 피부 등 신체 다른 조직의 부작용을 전제로 사용되던 것과는 완전히 차별된 기능을 지니는 것이 특징이다. 이 독자적 기술로 피부에 자극 없이 레몬의 항균 항염작용을 극대화시킴으로 피부질환의 새로운 시대를 연 링웜 없는 세상. 동물들의 피부 문제가 이제 달라집니다.